GLE 53 AMG고요. 이것도 지금 할인 많이 되고 있으니까 이번 달에 좀 구매하시는 게 좋고, 63은 판매 안 하니까요. 이 53이 또 구매하시기가 좋은 게 배기량도 배기량이지만 좀 굉장히 가성비 있는 고성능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50 하시는 것보다 오히려 좀 이 53을 하시는 게 더 낫고요. 요 컬러 같은 경우에는 Manufacture Alpine Grey라고 해서 이 시멘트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건 뭐 추가 금액이 또 들어가요. 쿠페도 많이 하시는데 쿠페도 있고 일반형도 있고요. 일반형이 조금 더 루프가 높기 때문에 실내 공간이 많이 여유로운 게 좀 특징입니다. 쿠페는 좀 루프가 낮고요. 시트도 보시면 레드 시트에다 이렇게 좀 알칸타라 조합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하고 스티어링 휠도 이렇게 중간에 알칸타라로 들어가 있고요. 실내는 이렇게 또 카본 트림으로 들어가 있어서 스포티함도 많이 부각이 되어 있습니다. Paddle shift도 굉장히 좀 알루미늄이라서 이런 것도 좀 느낌도 좋고요. 뭐 말할 필요 없이 좀 많이 타시는 모델이기 때문에 쿠페든 일반형이든 굉장히 좀 만족도가 높습니다. 2열도 보시면은 2열에도 이렇게 열선 시트라든가 온도 조절이라든가 송풍구 C타입 충전구도 적용이 되고요. 가변 쿼드 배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요. 쿠페 모델도 동일하게 여유롭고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 조금 더 여유롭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에어 서스펜션이기 때문에 이렇게 또 차고를 올리고 내리고 조절도 됩니다.